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주의 신비로운 모습을 담은 NGC 4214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NGC 4214는 사냥개자리에 위치한 불규칙 은하로 우리 은하로부터 약 1300만 광년 떨어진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이 은하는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특히 별을 활발하게 생성하는 별 생성 폭풍 지역이 두드러집니다. NGC 4214의 중심부에서는 수많은 젊은 별들이 태어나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강력한 별풍과 초신성 폭발이 발생하여 주변 가스와 먼지를 변화시킵니다. 이러한 활동은 은하의 진화에 큰 영향을 미치며 천문학자들에게는 별의 생성과 은하의 역학을 연구하는 중요한 대상이 됩니다. NGC 4214는 또한 비교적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어 허블 우주망원경과 같은 강력한 관측 장비로 자세히 관찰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천문학자들은 별의 탄생 과정을 자세히 연구하고 은하 내의 물질 분포와 구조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. 특히 NGC 4214의 별 생성 폭풍 지역은 복잡한 구조와 다양한 색깔을 보여주며 우주의 아름다움을 엿볼 수 있게 합니다. NGC 4214는 불규칙 은하이지만 그 안에는 여러 개의 산개 성단이 존재합니다. 이 성단들은 수백에서 수천 개의 별들을 포함하며 은하의 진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이러한 성단들의 연구를 통해 천문학자들은 별의 진화, 은하의 구조, 그리고 우주의 기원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NGC 4214는 별 생성 폭풍과 젊은 별들, 그리고 다양한 천체 현상들을 연구할 수 있는 귀중한 대상입니다. 이 은하에 대한 지속적인 연구는 우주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더욱 풍부하게 해줄 것입니다.